내나라. 준비를 합니다. 시간에 맞춰 숙소를 정했습니다. 전 숙소 도착! 오늘 1박 할 겁니다. 여기서 1박 할 거예요. 호텔 체크인하고 나왔어요. 월화거리가 가까워서 월화거리로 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무슨 벽화 거긴가 봐요. 동네 예쁘다. 배롱배롱. 오, 교회 되게 예쁘게 놨다. 따라라. 이화. 강릉중앙시장. 요즘 핫한 거 포장하러 가요. 냄새 너무 좋아. 어떡해. 대왕통닭 한 개 6,000원. 오래 기다려야 되나?
금방 드실 거예요? 예. 최대한 빨리 드셔야 돼요. 저희 포장 좀 도와주세요.
네.
고무줄 꽂이 봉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포장 도와주세요.
아이고. 강릉 오징어 순대. 내놔라. 누룽지 오징어 순대 하나 포장해 주세요. 하나 앉으려고 그랬는데 햇빛 비쳐서 안 될 것 같아. 아, 여기가 딱 좋은데. 여기 앉아야겠다. 아, 나이스 샷. 내 자리. 내 자리. 그늘이 살짝 있어. 삼겹살 김치. 근데 너무 맛있다. 근데 너무 맛있어. 어떡해. 행복해. 너무, 진짜 너무, 이거 진짜 역시. 맛있어. 약간 사이즈가 작아져서 마음 상했는데 아직 맛있어서. 오징어 순대는 근데 이거 파김치가 맛있네요. 이거 파김치가 맛있네. 이게 지금 킥이에요. 여기는 이거 파김치 무조건. 근데 얘는 좀 비싸. 17,000원. 근데 살 것 같아. 맛있어서. 지난번 엊그저께 왔다 가서 바다에 갈 생각이 없어. 남들은 무조건 다 바다 간다고 하는데 방향감각 상실해서 막 여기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야. 일로 쭉 올라가면 숙소 같은데. 아, 여기다. 아, 맞네, 맞네. 원래 더운 지방 여행하고 하니까 날씨가 더워도 그냥 오 그래요 덥네요 이러고 말겠는데 지금은 그냥 더운 게 아니라 막 죽을 것 같아.
자, 안녕하세요. 좀 쉬었어요. 너무 더워갖고 좀 쉬고 이제 양말 신고 솔향수목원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야경 보러 갑니다. 어디 가냐면 강릉 오면 좀 자주 가는 곳이긴 한데 강릉 솔향수목원이라고 강릉에 있어요. 지금 강릉역에서 한 20분 거리에 있고, 여기가 약간 뭐라 그랬지? 야간 개장을 해서 강릉에 밤에 바다가 뭐 약간 바다 이제 너무 많이 봐서 지겹다 그러면 여기 가셔도 되거든요. 확실히 야간 개장하는 데라서 사람이 많아요. 여기 27도. 와. 이게 그냥 산림욕장이네. 이제 좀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이제 다 봤어. 여기가 밤에 안에가 되게 예쁜데, 숲해설도 하고, 여기 강릉 솔향수목원. 아, 물소리 좋다. 이제 내 얼굴은 안 비출 거예요. 아, 조명을 이렇게 쏘네. 오, 예쁘다. 편하게 안 오네. 너무 예쁘다. 아, 여긴 진짜 이게 무료인 게 너무 놀라워요. 새를 너무 좋아해서 내가 내 넓은 것 같아. 이쪽으로 갈까요? 눈으로 보면 진짜 반딧불이처럼 반짝반짝해요. 또 요렇게 못 가는 구역은 이렇게 막아놨어. 소원을 빌어보래, 오빠. 여기 소원을 빌어보세요. 소원을 이루어드린답니다. 주말에 봄, 여름, 가을 딱 이 3계절에 이렇게 와서 살고 싶어. 나는 밤에 피는 장미예요. 룰루라. 뜨거워. 와, 여기 예쁘다. 아, 여기 좋다. 문 열고 나오면 정원인데 이런 숲길 정원 같은 거.
와, 다들 산책을 많이 오시네요. 와, 근데 여기 진짜 예쁘긴 하다. 나를 두고 예쁜 자연 풍경 보면서 걷고 걷고 걸으면 그것이 행복이니 한 바퀴를 또 휘 돌아왔어요. 오늘 강원도 강릉은 여기까지. 내일은 대관령으로. 내일은 대관령 갔다가 양재목장 가고 그리고 서둘러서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 용.
새순이, 팝순이, Issoni.